네, 자, 복소수와 허수단위 i에 대해서 계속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얘들아, 자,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수, 자, 실수라고 했고요. 자, 실수가 아닌 수를 우리는 허수라고 하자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아이를 통틀어서 뭐라고 하자 했죠? 자, 복소수라고 하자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얘들아, 실수도 복소수고요. 허수도 복소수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제 복소수는 어떤 꼴로 나타내어지면 무조건 복소수냐면, 자, 밑줄 한번 꺼보겠습니다. 자, AB가 실수야. 일단 AB가 실수예요. 자, 그때 A 플러스 BI 꼴, 이런 꼴로 나타내어지는 수를 뭐라고 하겠다? 복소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우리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실수 안에 뭐가 있냐면, 뭐 예를 들어서 1이라는 아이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1은 이런 꼴로 나타나지나요? 그렇죠. 보세요. 얘는 1 더하기 0i 어떻습니까? 이때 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뭐이기만 하면 된다? 봐봐요. 자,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실수이기만 하면 되잖아요. 자, 1이라는 i도요. 자, 이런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집니다. 그죠? 따라서 1 복소수가 맞다라는 거죠. 자, 우리 조금만 더 연습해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자, 2분의 1 어떻습니까? 2분의 1도 마찬가지 2분의 1 더하기 0i 이렇게 나타내질 수 있겠죠. 그래서 2분의 1도 복소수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조금만 더 연습해 볼까요, 얘들아? 루트 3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루트 3 더하기 0i 보이시죠? 루트 3 여러분 실수입니다. 0 실수죠. 둘 다 실수이면서 이런 꼴로 나타내어지면 복소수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실수 뭐가 된다? 복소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허수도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얘들아 가장 기본적인 단위 i도 마찬가지겠지. 이거 0 플러스 1 생략해서 1i 요 뜻을 얘기하잖아요. 자, 0하고 1이 맞습니까? 실수 맞죠? 0하고 1은 실수 맞습니다. 그래서 요 i도 뭐가 된다? 복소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조금만 더 연습해 봅시다, 얘들아. 마이너스 3i 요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는 0 마이너스 3i 요렇게 되거든요. 다시 적으면은 0 플러스 마이너스 3에 i 요렇게도 쓸 수 있잖아요. 그럼 보세요. 자, A하고 B, 요 i하고 요 i를 얘기하죠. 자, 둘 다 뭐가 돼? 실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얘들아 요런 거 뭐가 된다? 복소수가 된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또 어떤 꼴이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요 실수하고 허수가 섞여 있는 거. 예를 들면 자, 2 플러스 뭐 3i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자, 얘도 마찬가지죠. 이런 꼴로 나타내어지잖아요. 자, 2하고 3이 실수가 맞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생긴 것도 뭐다? 복소수가 된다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얘들아, 자, 실수, 복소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수만 있는 거 이런 것도 복소수가 돼요. 자, 그리고 실수하고 허수가 섞여 있는 거 있죠? 자, 이런 것도 다 뭐가 된다? 복소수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자, 이때 얘들아, 요 A를요, 뭐라고 할 거냐면 실수 부분이라고 할 거고요. B를 뭐라고 할 거냐면 허수 부분이라고 할 겁니다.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자, 허수 부분을 얘기하시오라고 할 때 3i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자, 허수 부분은 i 앞에 있는 요 3만을 얘기하는 거죠. 다시 보세요. A하고 B, 요 A하고 B 보이시죠? 요 A를 실수 부분, 요 B를 뭐라고 하겠다? 허수 부분이라고 하겠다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도 밑줄 한번 꺼볼게요. 자, A를 실수 부분, B를 허수 부분. 근데 아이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자, 허수 부분 얘기하시오 할 때 3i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틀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이 문제도 볼게요. 자, 여기서 허수 부분 뭐예요? 허수 부분. 허수 부분은 1입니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서 실수 부분은 뭐예요? 실수 부분은 0이 되는 거죠. 자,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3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실수 부분은 0이 되겠죠. 자, 이것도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얘들아, 이거 실수 부분 얼마예요? 실수 부분은 2분의 1이고요. 허수 부분은 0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얘들아, i 빼고 얘기하셔야 돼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수가 아닌 자, 이 복소수를 허수라고 한다. 다시 말하면 요 두 아이를 모두 사실은 허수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허수 단위 i가 있잖아요. 이 i가 허수를 나타내는 단위라고 했잖아. 요런 녀석들을 모두 통틀어서 뭐라고 할 것이다? 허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자, 특히 여기도 좀 밑줄 그읍시다. 특히 뭐라고 돼 있지? BI, BI. B는 0이 아니에요. 자, 다시 말하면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요런 거, 요런 거 얘기하는 거야. 자, 이런 거를 특히 뭐라고 할 거냐면 순허수라고 할 거다라는 겁니다. 자, 다시요, 여러분. 자, 이거 허수 맞아요. 이것도 허수 맞습니다. 이것도 허수 맞아요. 자, 그런데 요 아이들은 실수 부분이 뭐예요? 0인 거 보이시죠? 자, 요런 것을 특별히 뭐라고 할 거다? 특별히 순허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특별히라고 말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것도 메모를 꼭 해주셔야 되는데, 자, 실수는 제곱하면 반드시 0보다 크거나 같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런데 얘들아, 이 순허수 있잖아요. 순허수 이런 아이들 얘들아 제곱하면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1이 되거든요. 자, 얘들아, 요거 제곱 한번 해보자. 제곱하게 되면은 9i 제곱인데 i 제곱이 얼마야? i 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요 마이너스 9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은 순허수 있잖아요. 자, 순허수를 제곱을 하잖아. 보이시나요? 이게 순허수를 제곱하고 순허수를 제곱하게 되면은 그 값이 뭐가 되느냐? 음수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다시 얘들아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제곱해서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은 실수를 얘기하고요. 제곱해서 0보다 작다라는 것은 순허수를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복소수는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어지는 수를 복소수라고 할 것이다. 자, 이때 b가 만약에 0이다. 다시 말하면 허수 부분이 0이다 하면 남는 게 a밖에 없겠죠. 자, 그것은 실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b가 0이 아니다. B가 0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다 이렇게 생긴 녀석은 모두 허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특히 이 b가 0이 아니면서 a가 0인 거. 그러니까 요 녀석은 없어지고요. 자, 그리고 b가 0이 아니래요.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I, 뭐 2i, 뭐 마이너스 3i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런 녀석들을 특별히 뭐라고 할 것이다? 순허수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쌤 한 번만 더 질문해 볼게. 자, 2 플러스 3i, 2 플러스 3i는 허수 맞습니까? 맞아요. 허수 맞아요. 자, 그럼 얘들아, 이건 복소수 맞습니까? 맞아요. 복소수도 맞습니다. 자, 그런데 얘들아, 이거는 순허수 맞습니까? 아니죠. 순허수가 되려면 요 2가 없어져야 되죠. 되니? 자, 한 번만 더 연습해보자. 자, 마이너스 5i. 여러분, 이거 허수 맞습니까? 허수 맞아요. I가 있잖아. 자, 여러분, 이거 복소수 맞습니까? 복소수 맞아요. 왜? 이런 꼴로 나타내질 수 있죠? 0 빼기 5i 이런 꼴로 만들 수 있으니까 얘는 복소수도 맞습니다. 자, 그럼 얘들아, 이거는 순허수 맞나요? 맞죠? 이거는 순허수가 맞습니다. 그쵸?